서초 내방역 근처에 있는 바게트 맛집이라 해서 저는 한번 먹어봤어요. 대표님과 함께 갑니다.
오예, 오예.
<laughs> 너무 추워.
아침부터 주문 되게 많다.
약간 주민들이 자주 오는 방앗간?
배달 계속 들어와. 쿠팡이츠 주문. 감사합니다. 장난 아니야. 냄새 장난 아니죠? 먹어볼까요? 음! 와, 진짜 고소하고 깜바뉴 너무 맛있는데? 단맛 거의 없이 짭짜름하고 같이 소스를 뭘 주셨는데 음!
너무
아니, 깜바뉴 이렇게 맛있다고?
빵 생각보다 양이 되게 많지 않아요?
음. 일단 바게트부터. 음! 너무 화가 나.
여긴 버터가 들어간 게 신의 한 수.
와, 너무 맛있다. 이게 확실히 프레시해서 훨씬 맛있네.
쫀쫀해. 완뚝했습니다. 저희는 사실 <clears throat> 빵 중에는 샌드위치를 제일 좋아하는 둘이라 디저트보단 샌드위치에 강합니다.
맞아. 맞아. 이렇게 또 잘 맞을 수가.
그래서 우리에도 저희의 기준에 넘어섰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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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열 곳은 맛봐야지 이제 잡을 수 있어.
음, 재방문 의사가 있다.
있어요.
그럼 넘어선 거 아니에요? <laughs>